어, 지나가다가 어, 그냥 집으로 갈까 하다가 제가 대부도에 있는 들꽃으로 왔는데 이렇게 예쁜 꽃이 피었어요. 이게 아마 목, 음, 목수국인 것 같은데, 예, 전에 사시던 분이 키우던 건데, 어, 제가 다 잘라버렸었거든요. 근데 이게 싹이 나와서 이렇게 자라가지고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. 세상에, 저 없는 사이에 여기 들꽃을 이 수국이 지키고 있었네요. 너무 예뻐요. 완전히. 너무 예쁘죠? 여기도, 여기도 꽃이 피려고 하는데 밑에 또 뭐 잡초가 휘감고 있네요. 꽃이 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어, 너무 예쁘다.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. 연휴인데 비가 많이 오네요. 분위기도 좋고. 근데 잡초가 너무 많아요.
이쁘지, 이쁘지? 이쁘지? 내가 언제 꽃 나오고 맨날 맨날 봤어.
<laughs> 옆집에 언니가 나왔습니다.
응?